이거 꺼내는 건 엄마 좀 반대인데. 여기 밑에 있는 걸로 충분할 것 같은데. 어, 어, 이거 꺼내는 거 조금 반대인데. 이거? 그건 조금 반대인데. 어? <laughs> 갑자기? 제가. 이거면 됐지? 여기 밑에 있는 거? 어, 엄마 그거 꺼내는 거 조금 반대인데. 그렇지, 그렇지. 그래, 어. 어. 이씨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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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엄마 그거 꺼내는 거 조금 반대인데. 아니야. 어, 어머머머, 꺼내버렸네? 어? 엄마 그거 읽는 거 조금 반대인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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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? 아, 이거는 조금 반대인데. 이건 어때? 추피가 팬케이크를 만들어요. 이거 한번 읽어봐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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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좀 반대인데? 어, 어, 아직. 잠깐만. 엄마는 이거 조금 읽는 거 반대야. 약간 반대. 아.